박상대 회장님을 비롯한 과학기술인 여러분, 2013년 새해를 맞아서 여러분들의 꿈이 이루어지고 또 우리 과총도 크게 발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저도 여러분처럼 이공계 출신인데 제가 전자공학과를 선택하게 된 그 이유는 가난했던 나라를 일으켜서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길이 바로 과학기술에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 우리 과학기술계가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가 많이 있지만 저는 과학기술이야말로 우리 미래의 성장 동력이자 희망이라고 생각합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이 앞으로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도약하고 또 우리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 밑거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과학기술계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하나 해결을 해 나가서 우리 과학기술이 세계를 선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과학기술을 국정 운영의 기조로, 중요한 기조로 삼아서 창의성에 기반한 새로운 성장 정책을 펴나갈 것입니다. 새 정부에 신설되는 미래창조과학부는 과학기술정책과 창조경제 활성화를 전담하게 될 것입니다. 경제 위기라고 해서 기초과학 연구에 그 투자를 줄이게 되면은 우리 과학기술이 세계 속에 우뚝 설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공약한 바와 같이 국가 총 연구개발비를 높여서 고급 일자리 창출과 국가 경쟁력을 높이는데 또 국제적인 경쟁력을 높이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연구 환경을 조성하고 과학기술인들이 마음 놓고 연구에만 전념하실 수 있도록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계신 과학기술인 여러분이 우리나라를 세계 10위권의 경제 강국으로 만들어 놓으신 주인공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미래의 발전도 여러분에게 달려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과학기술 르네상스 시대를 열고 대한민국의 과학기술이 세계를 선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오늘 슬로건 국민 행복시대 창조과학기술로 앞당기겠다는 말씀 불가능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슬로건 잘 내거셨습니다. 그래서 국민 행복시대는 창조과학기술로, 다시 말하면 여러분이 확실하게 앞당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자부심과 사명감을 가지시고 앞으로 힘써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laughs> 또 정성을 다해서 도와드리겠다는 약속을 다시 드리겠습니다.